안녕하십니까, 남강호입니다. 오늘은 타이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8월 한 달 동안만 무려 3가지 굵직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FDA의 긍정적인 피드백, 글로벌 특허 확보, 그리고 535만 달러 증자까지. 오늘은 이걸 다 정리해서 앞으로 타이뮨이 어디로 갈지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먼저 주요 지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먼저 다우지수는 45,544.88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전일 대비 92.02포인트 떨어지며 낙폭은 0.20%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6,460.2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41.60포인트 내리면서 0.64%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하락폭이 더 컸습니다. 21,455.55포인트로 장을 마쳤고 249.65포인트 급락하며 1.15% 떨어졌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으로 매도 압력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뉴욕 증시는 다우 소폭 하락, S&P 500은 중간 수준 하락, 나스닥은 상대적으로 크게 밀리면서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단기적으로는 기술주 중심의 변동성 확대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 주 발표될 미국의 고용지표와 물가지표가 시장 방향성을 좌우할 수 있는 만큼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과 방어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타이뮨은 면역 염증 질환에 집중하는 임상단계 바이오 기업입니다. 리드 파이프라인은 TH104 나르메펜 성분의 구강점막 필름입니다. 쉽게 말하면 마약성 진통제, 특히 초강력 오피오이드 노출 시 호흡 억제를 미리 막아주는 약이죠. 미국 정부가 국가 안보 차원에서 관심을 둘 수밖에 없는 아이템입니다. 군, 경찰, 응급대응 조직이 첫 수요처가 될 가능성이 조금 큽니다. 또 민간 적응증으로는 담도성 간질 환자의 난치성 소양증 치료도 노리고 있죠. 자, 그러면 TH104가 뭐가 다르냐, 이게 또 중요한데요. 첫 번째, 투여 방식이 좀 다릅니다. 주사가 아니라 입 안에 붙이는 필름 형식입니다. 현장에서 빠르게 쓰기 좋죠. 두 번째가 지속시간이 확실히 깁니다. 회사 발표에 따르면은 모의 약동학 결과 기준으로 30분 안에 효과가 나타나고 무려 24시간 가까이 지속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비교 대상인 날록손 같은 경우가 보통 30분에서 1시간 반 정도 효과가 유지되니까 차이가 상당히 큰 거죠. 자, 세 번째가 FDA 경로인데요. 긍정적인 좀 피드백을 좀 받았습니다. 뭐 추가 임상시험이 필요 없다는 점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승인까지 절차가 빨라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우선은 타임라인을 통해서, 뉴스 타임라인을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8월 4일 날 이게 좀 업데이트가 된 내용이 뭐냐면 약 547만 달러의 자금 유치가 좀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8월 5일 날 이사회 강화가 있었는데요. 바로 저명한 자선가인 낸시 데이비스가 이사회에 합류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데이비스가 바로 Cure Education Now, 캔의 설립자입니다. 자, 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혁신적인 중독 치료 연구에 중점을 둔 회사였는데요. 뭐 데이비스의 경험은 뭐 염증이라든지 면역학, 그리고 충족되지 않은 중요한 의료 수요에 대한 획기적인 치료법을 좀 개발하려는 Tharimmune의 사명과 좀 부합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사회의 강화는 엄청난 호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8월 13일 날 글로벌 특허가 확대가 좀 됐죠. 미국, 일본, 멕시코, 호주에서 특허를 확보를 했고 2040년까지 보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8월 20일 날 TH104의 모의 약동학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앞서 설명드린 대로 30분 내 효과에서 24시간 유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26일 날 535만 달러의 증자 계획이 좀 발표가 됐고 주당 4.5달러에 118만 8,888주를 발행을 하고 수수료가 한 10% 그리고 27에 마무리됐다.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급등 후에 조정 나왔고 지지해주는 움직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차트상으로도 보더라도 지금 롱 신호가 지금 나와 있죠. 롱 신호. 그리고 나면서 급등 나왔고, 그리고 조정타, 그리고 바닥을 찍고 지금 반등 다시 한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힘을 모아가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더 치고 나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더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한 자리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흐름 자체를 파악하면서 지표대로 움직이면 좋은 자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보시는 것처럼 1달러 초반대에 머물던 그런 종목이었죠. 그러다가 급등 나오면서 지금 9달러까지 넘어갔었던 그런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을 뭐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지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롱신호 때 우리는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급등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선에서 그냥 익절가 잡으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숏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익절 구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물러나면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숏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즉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표를 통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전 세계 거의 모든 트레이더들이 이 TradingView를 쓰고 있습니다. 이 TradingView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기 때문에 우선 좀 설명을 좀 드린 건데요. 이 지표는 TradingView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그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조치를 해드릴 거고요. 자, 내가 TradingView를 정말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서 이 더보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지표 상담 문의 이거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구글 폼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는 뭐 지표를 쓰고 싶다, 지표도 쓰고 싶고 뭐 종목 상담도 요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둘 다 체크를 하시고, 나는 지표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에다 체크하신 후에 전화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한 상태에서 제출까지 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떻게 설치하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거고요. 특히나 해외 교민분들도 쓰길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가번호를 포함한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면 또 순차적으로 연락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모르니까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메신저 아이디, 카카오톡 아이디나 이메일 함께 이렇게 남겨주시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우리 채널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도 트레이더기 때문에 트레이더를 하다가 이제 유튜브 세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도 구독자 수가 10,000명이 넘고 그 다음에 뭐 10만 명이 넘으면서 뭐 실버 버튼도 받고 싶고요. 100만 명도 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구독자 수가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 지표를 통해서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같이 투자하시는 친한 지인분들한테 지표 한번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래서 이거 너도 한번 신청해봐, 이거 구독해봐 라고 이렇게 소개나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신청하신 후에 자, 어플을 설치를 해놓고 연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플 설치해 놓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트레이딩뷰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트레이딩뷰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설치를 하시고 가입까지 하는데 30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추후에 소통하실 때 그 아이디만 저희 쪽에 알려주시면 바로바로 어떻게 쓰는지 바로 설명을 또 드릴 겁니다. 자, 다시 차트 쪽으로 왔는데요. 아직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날봉에서는 롱 시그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더 갈 수도 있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숏 시그널, 이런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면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더 들고 갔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숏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치고 나갈 때 롱이 또 나올 겁니다. 그럼 그때 다시 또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좀 디테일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잡고서 기다리면 올라가겠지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지표를 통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타이뮨을 볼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리스크는 바로 승인 과정입니다. 바로 505b2 경로라 추가 임상시험이 뭐 없이 NDA 제출이 좀 가능하다는 FDA 피드백을 좀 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요한 것은 아직까지 완벽한 심의가 끝난 게 아닙니다. 심사 과정에서 제조나 품질 문제로 좀 지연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가 데이터 리스크인데요. 지금 회사가 좀 강조하는 건 약동학의 모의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30분 내에 효과가 있었고 24시간 유지라고 하지만 아직 실제 임상 확증 데이터는 없습니다. 이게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자, 세 번째는 돈 문제인데요. 회사는 적자 구조라서 계속 자금이 필요합니다. 8월 말에 535만 달러 증자를 했지만 앞으로도 또 희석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어떤 약을 생산했을 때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건 당연히 주가에 문제가 될 수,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요소인 하나의 사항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가 시장 리스크인데요. 바로 수요입니다. 수요. 정부나 응급 대응 기관이 초기 수요처라는데 실제로 조달 계약이 체결될지 뭐 예산이나 정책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매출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가 변동성 리스크인데요. 소형 바이오답게 뉴스 하나에 하루에 수십 퍼센트, 뭐 수백 퍼센트 움직일 수 있습니다. 증자공시나 이벤트 때마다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좀 늘 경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8월에 타이뮨은 FDA 경로, 뭐 글로벌 특허, 자금 조달, 이 세 가지 큰 키워드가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뭐 앞으로는 NDA 패키지 준비가 어떻게 진척되는지, 뭐 추가 자금 조달이 어떤 조건으로 나오는지가 주가 방향을 좀 좌우할 건데, 우리가 이런 종목을 좀 대할 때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팩트는 단단하게 체크를 해야 되고 해석은 유연하게 좀 넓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리스크는 스스로 관리하는 것, 즉 모든 리스크를 기억하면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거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더보기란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거 클릭하시고 지표 상담 문의, 그리고 나서 설문지 조사 제출까지 이렇게 맞춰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타이뮨을 뭐 이런 고점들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의 남겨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